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요? 여기는 강마을입니다. 달아나는 사월. 산마다 꽃불 지펴 놓고 번지는 불길에 놀라 달아나는 그대. 열 손가락으로도 잡히지 않는 그대의 옷자락. 가슴에 엎질러 놓은 사랑의 수액은 다 어찌하라고. 봄바람으로 터진 세상 소문 다 어찌하라고. 진한 녹색 옷 입고 라일락 꽃관 쓴 오월이 고개 내밀 때 뒤돌아볼 새 없이 초록 물결 속에 숨어든 연둣빛 그대. 목필균 시인의 시 달아나는 사월이었습니다. 그렇지 않아도 봄바람이 스며 설레던 가슴에 사랑의 꽃불을 지펴 놓고 달아나 버린 이가 있었네요. 오월의 초록 물결 속으로 숨어버려 보이지도 않는 그 사람. 천지에 피어난 온갖 꽃으로 아름다웠던 사월이 가고 있는 아쉬움을 사랑에 비유한 꽃처럼 고운 시입니다.
올해가 새롭게 열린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사월이 가고 있습니다. 시간은 꽃잔치까지 벌여주며 내 곁에 머물다 가는데 나는 그 시간들을 어떻게 살고 떠나보내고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. 다시 오고 있는 오월은 여름, 그 무성한 녹음을 향해 좀 더 푸르게 푸르게 걸어가 볼 생각입니다.